100.5MHz MBC경남 창원 FM 방송입니다. HLAP FM.
배우 신민아입니다. 특약으로 딱 탄 만큼만 매월 후불로 내는 캐롯 퍼마일 자동차 보험. 보상도 든든하니까 다 같이 퍼마일. 가입 시 유의사항을 확인하세요.
신개념 캐롯 퍼마일 자동차 보험이 9시를 알려드립니다.
MBC FM4U.
횡단보도 앞에 초록색 앞치마를 하고 서 있는 분들 누군지 아시죠? 우리는 보통 녹색 어머니회라고 부르는데요. 오늘은 앞치마를 두른 남성 두 분을 봤어요. 일부러 날짜를 맞춘 건지 두 명의 아버님이 서로 마주보며 안전깃발을 신호에 따라 움직이고 계셨는데 다소 조금 쑥스럽고 어정쩡한 표정이 더 따뜻하게 느껴졌어요. 노련해서 좋은 것도 있지만 서툴러서 또 감동일 때 있잖아요. 화요일 오늘 아침 정지영입니다.